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모판에 흙 넣는 작업 했었죠. 요거 여기 이렇게 흙이 수분 유지 잘 되고 있고요. 촉촉하게. 오늘 해야 할 작업, 배시 넣고 다시 상토 덮어주는 이 작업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판을 올려주면 소독해서 물 뺀 벼와 상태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자동이 아닙니다. 여기서 할아버지가 계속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벼씨가 요렇게 잘 뿌려주면 여기서 다시 한번 상토를 덮어주고 요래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또 다시 쌓아주고, 이까지 작업은 이제 어느 정도 끝내놓은 상태고요. 이 일이 끝나면 자, 여기 논두렁 조성을 해놓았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나중에 한꺼번에 나눌 때 하지. 한 줄 전체 싣고 가는 길.
아까 손으로 그냥 하다가 힘들어갖고
자, 동우씨 오늘 뭐하러 왔어요?
일이야.
사기당해 왔어요. 나는 이거 한다 안 하는데 말 좀 펴놨는데.
어, 말좀 캐러 왔나?
예.
말 좀 캐가. 다 끝나고.
너무 했는데 말을 좀 많이 키웠긴 했는데.
이 다 끝나고 말 좀 캔데.
말을 킬 힘 없다네. 가서 시장에 사가가지고.
오늘 사기당해서 온 농협 직원,
아.
그리고 여기 아빠와 아버지와 아들. 자, 땀 흘리는 농부입니다 오늘.
왜냐면 삼십 개죠? 삼십 개.
얼마나
가보자.
자, 이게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면 원래는 트랙터가 해주는데 비가 와서 땅이 질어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소가 된다.
자, 우리 앙현이가
끌어주면 뒷사람이 좀 수월해져.
어,
일이야.
왕현이가 앞에서 끌어주고 아버지가
이리야.
자, 리어카를 밀고 가고 있죠.
워워워워워워. 워컨 멈췄는데.
<laughs> 원은 서야 되고.
워워. 살살 살살. 워워워워워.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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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워워워워. 이리야. 소학년이네, 소학년.
<laughs> 어, 소왕현.
장단지 소다. 오늘 여물 많이 줄게. 몸 시키기 전에 여물로. 이리야.
이거는 완전히
이리야.
옛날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걷는 것도 힘든데, 아이고, 와, 혼자 그냥 걸어서 따라가는 것도 여기 아, 힘이 듭니다. 자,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 아, 자, 아, 이제 끝이 보이고 있어요. 저렇게 손으로도 날라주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상토가 날아가가지고 벼가 다 보이는 것들도 있고. 자,
다 돼간다. 이거 한 거에 보여. 삼십. 아, 소는 좀 시간 가자. 시간경 여물로 줄게, 오늘 저녁에. 할래? 한번 가서 여물 줄게, 여물.
그런 게 보다도 뭐 안 떨어진대.
쭉 와가지고 여물 줄게.
자, 여긴도 이렇게 판을 짜고 있습니다.
야, 세트 나오지.
아, 요거는 지금 넘어질 뻔해서, 아이고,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